물건지 거실에서 바라보면 탁 트인 바다 풍광이 나오고요. 바로 우측으로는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낚시 포인트도 있고요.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저기 표시되는 곳이 오늘의 물건이고요. 걸어서 1분 거리에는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갯바위 있는 곳은 낚시 포인트고요. 물건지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물건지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정면에 표시되는 건물이 오늘의 물건이고요. 2차선 도로가 접해져 있습니다. 마당에는 전체적으로 디딤석과 잔디가 깔려져 있고요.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펜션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2층 건물이고요. 1층의 면적은 26.7평이고요. 2층의 면적은 20평입니다. 건축물 대장상의 공부상 연면적은 46.8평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2018년도입니다. 3년 정도 된 건물이고요. 대지의 우측 경계 부분은 여기를 기준으로 좌측으로 물건입니다. 여기에서도 바닷가가 보이고요. 대지의 좌측 경계 부분은 여기를 기준으로 우측으로 물건입니다. 주차는 4대 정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입구 쪽에는 조경석으로 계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현관 입구고요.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외부에 수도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앞쪽에도 디딤석과 잔디가 깔려져 있고요. 바베큐 파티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여기에도 수도 설치되어 있고요. 건물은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걸어서 1분 거리에는 해수욕장이 있고요. 해가 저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땅지통이 멀리 왔습니다.
운 좋게도 오늘 물건지 주인을 만났고요. 주인한테 사정해서 내부를 촬영하기로 했습니다. 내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실을 들었으면 좌측에는 4칸짜리 신발장이 있고요. 전실은 널찍합니다. 3연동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바로 우측으로는 2층으로 올라가는 원목 계단이 있습니다. 거실 모습이고요. 바닥 마감은 강마루고요. 내벽 마감은 타일과 벽지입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면 탁 트인 바다 풍광이 나오고요. TV 자리는 여기입니다. 냉장고 자리 보이고요. 밥솥과 전자레인지 자리도 있습니다. 식탁은 여기다가 놓으셨고요. 주방에는 상하부장 꽉 채워져 있습니다. 3구짜리 전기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 후드도 있습니다. 밖에는 바베큐 파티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저 앞에가 해수욕장입니다. KCC 이중창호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보이는 이 문은 창고입니다. 1층에는 방이 하나가 있고요. 큰 안방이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불장도 따로 있습니다. 안방의 욕실이고요.
거실의 욕실이고요. 칸막이 샤워부스와 해바라기 샤워기, 세면대, 양변기, 수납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연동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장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고요. 2층의 거실과 주방 모습입니다. 2구짜리 전기레인지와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상하부장 꽉 채워져 있습니다. 2층에도 방은 하나고요. 널찍합니다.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저기 보이는 문은 보일러실입니다. 바로 옆으로는 2층 욕실이 있고요. 바로 옆으로는 큰 욕조가 있습니다. 세탁기 자리 보이고요. 욕조에서 바라보면 바다 풍경이 나옵니다. 밖에는 풀장이 있고요. 베란다 공간도 널찍합니다. 해수욕장이 보이고요. 저기 갯바위는 낚시 포인트라고 합니다. 안에 있는 집기류들은 주인과 협의하셔서 사셔도 되고요. 협조하신다고 합니다.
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경매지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1타경 502번이고요. 관할법원은 창원지방법원 진주지원입니다. 매각기일은 2021년 11월 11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10시까지 진주지원 경매법정으로 가시면 되고요. 물건 소재지는 경상남도 남해군 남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위성지도로 위치와 접근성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고요. 바로 위로는 남해군청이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전남 여수시가 있고요. 우측으로는 통영시, 위로는 사천시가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물건지는 여기고요. 남해군청과 직선거리는 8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물건지는 여기고요. 면사무소와 직선거리는 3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뒤에는 호구산 국립공원이 있고요. 등산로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물건지는 여기고요. 인근에는 해수욕장과 펜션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건지는 여기고요. 2차선 도로가 접해져 있습니다. 걸어서 1분 거리에는 해수욕장과 낚시 포인트가 있고요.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이고요. 이쪽은 동쪽입니다. 이쪽은 서쪽이고요. 이쪽은 남쪽입니다. 건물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정남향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각 물건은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물건 종별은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과 건물 면적은 밑에서 설명드릴 것이고요. 감정가는 4억 1천만원 정도 잡혔습니다. 최저가는 감정가의 80%, 3억 2천만원 정도 되고요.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10%가 필요합니다. 1차는 유찰이 됐고요. 현재 2차 진행 중입니다. 매각 토지와 건물 현황이고요. 토지는 한 필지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지목은 대, 면적은 약 70평이고요. 토지의 감정가는 1억 5,900만원 정도 잡혔습니다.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철근 콘크리트 지붕이고요. 2층 건물입니다. 1층의 용도는 단독주택이고요. 면적은 26.7평입니다. 2층의 용도도 단독주택이고요. 면적은 20평입니다. 건축물 대장상의 공부상 연면적은 46.8평이고요. 건물의 전체 감정가는 2억 5천만원 정도 잡혔습니다. 사용승인일은 2018년도고요. 현황 위치 주위는 해안가 주변 펜션과 단독주택, 농경지 등으로 형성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본권까지 차량 접근 가능, 왕복 2차선 도로가 소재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부동산 디스코에서 실거래가를 보면 오늘 물건은 여기입니다. 바로 밑에 있는 비슷한 건물 대지 92평에 연면적 52평은 2019년도에 5억 원 정도의 매매가 됐고요. 여기에 있는 건물은 대지 55평에 연면적 39평이고요. 2018년도에 4억 4천만원 정도의 매매가 됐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드론 사진을 보면 오늘 물건은 여기고요. 이 건물이 2019년도에 5억 원 정도의 거래가 된 거고요. 이 건물은 2018년도에 4억 4천만원 정도의 거래가 된 겁니다. 오늘 물건은 펜션으로 이용하고 있는데요. 숙박요금은 1박에 주말에는 55만원이고요. 평일에는 45만원이라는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권리 분석이고요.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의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최선순위 설정일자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를 가리키고 있고요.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토지도 같습니다. 인수할 권리는 없고요. 하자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조사된 임차 내역 없다고 되어 있고요. 전입세대 열람을 해봐도 전입된 자가 없습니다. 하자는 없는 물건입니다.